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열세 살 아들 이현입니다.
자, 오늘은 뭘 했느냐? 오징어 먹물. 시커먼 거 보이세요? 이거 진짜 오징어 먹물이요. 선물 받았어요. 먹물 요만한 통으로. 아, 보여드릴까 그랬나? 자, 오징어 먹물 카레랑 저는 오징어 먹물 해물국수. 푸짐해 보이죠? <laughs> 들기가 지금 좀. <laughs> 자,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자, 응.
어, 해물을.
비벼보자.
야, 이게 몸에 좋다고 한 마리 잡아봐야 오징어에서 이만큼 나온대, 먹물.
응? 그래?
음.
어.
그러니까 이 먹물 하려고 얼마나 많은 오징어들이.
와, 이게, 이게.
<laughs> 시커먼 지금 비벼.
와. 네.
음, 비벼가지고.
응.
아니면 그냥 떠먹어, 떠먹어. 이거 지금 시커멓죠?
비비는 게 뭔가, 응.
음. 좋아? 어, 저도 지금 이 밑에 <laughs> 해산물을 잔뜩 올려놨더니 <laughs> 좀 시큼시큼하죠? <laughs> 야.
까매, 까매졌다. 이제.
어, 아니, 그냥 먹어봐봐, 일단 맛을.
그래, 일단 이렇게 먹어보자.
네. 저도 일단은 <laughs> 이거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때?
맛있다.
달달하지?
응.
전 지금 국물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시커먼합니다. 시커매.
야, 오징어를 먹어봐야겠다. 야, 오징어 맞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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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줄게.
그래. 어? 오징어도 까매졌어.
음. <laughs> 당연하지. 자, 음, 맛있겠지.
맛있겠다.
자, 사정없이 잘라서 같이 먹습니다. 음. 오징어도 미리 다 잘라놨었어. 음, 모양 잡으려고.
응.
아유, 엄두가 안 나네. 밑에 지금 제가 국수를 깔아놨는데요. 국수를 꺼내니 위에다 너무 많이 얹었나 보다. 제가 워낙 국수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좀 해물을 좀 네 쪽으로 좀 줄까?
응.
<laughs> 너무 올려놨더니 먹을 수가 없네. 음, 그래야겠다. 어떤 걸로 줄까? 홍합 줘? 아니면 게?
음. 응, 이렇게.
잠깐만, 게가 어디 큰 게 있을 텐데 내가 먹는 거 말고. 음.
입이 까매졌어.
<laughs> 그래서 원래 이거는 저기 데이트할 때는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래.
음.
음. <laughs> 예상하고 있었어. <laughs> 아, 왜 웃겨?
어.
음, 나도 웃긴다. 자, 이렇게 해주고 게 좀 하나 더 줘? 게 좋아하니까.
응. 야.
예, 데이트할 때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laughs> 틀렸다. 음.
이게 무슨 일?
<laughs> 재미죠 뭐. 음.
어, 이거.
음. 자, 이제 좀 퍼졌으니까 저도 해물을 좀 먹고. 음, 음.
맛있다.
웃겼어?
응.
보여드릴게요. 안에다 국수를 내가 넣었는데 색깔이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뭐야?
응?
이거.
괜찮아. 먹어. 다 야채야.
음.
알아차렸어?
어.
<laughs> 버섯인 거 알아차린 거야?
씹는 순간.
<laughs> 저희가, 저희가 이러고 노는 거 아시죠? 여기 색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어요. 웃겨?
음.
음, 글쎄, 나도 어떻게, 어떤 모양이 될지 알 수가 없네. 아직 안 먹었습니다, 저는. <laughs> 친구들끼리만 가서 드셔야 됩니다, 이거는. <laughs> 예. 처음 만난 데이트를 <laughs> 이렇게 하면 <laughs> 상당히 재밌겠는데? 자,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까매 보이죠? 몸에 좋아요. 음.
걔를 괜히 받았나?
음? 음.
비, 비주얼이. 뭐지?
쪼리 왜? 음, 음, 맛있다.
먹어보자.
어, 음, 음.
뭐지? 짜니까. 나왔, 나왔다.
그냥 젓가락으로 들어서 그냥, 어, 한 입 먹고, 그다음에 별대로 어차피 걔는 한 입 먹고 버리는 거라고.
아. 음.
음. 음. <laughs> 휴지 좀 줘?
음.
음. 음.
많이 웃겨, 웃겨서 카메라 못 보겠어.
아주 재, 재밌네. 저도 이제 곧 변신할 것 같습니다.
야.
음.
참네.
왜?
그래도 뭔가, <laughs> 그래도 안 변했어.
음? 음, 맛있다. 오징어 먹물이요? 조금 달달한 맛이 나요. 그지 않아?
음.
약간. 네, 비리지 않고요. <laughs> 네.
음, 딱딱하게.
아, 아마 껍질일 거예요. 새우도 있는데 새우도 하나 줄게.
음.
네, 색깔들이. <laughs> 음, 맛있다.
엄마 안 변하네.
저도 곧 <laughs> 변신한 이십 분인데 맛있어? 다행이다.
응.
네, 시커멓습니다. 이거 원래 하얀 국수 넣었어요. 저 지금 그냥 소면 넣었는데 예, 색깔 이렇게 됐어요. 퍼줘?
응, 응.
응. 예, 줘봐. 옆 앞접시 좀 줘봐봐. 응. 이 요리 이거 괜찮죠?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이거 예, 가족끼리 먹기에는 괜찮은 음식이죠.
응.
<laughs> 웃음 나옵니다. 웃음. 좀 특이한 요리들을 좀 올려드리려고 제가. 이 정도면 됐지?
응.
응. 맛있을 거야. 야, 이거 재밌는데? 음. 국물이 시커머니까요. 좀, 좀 신선해요. 음, 해물도 많이 먹어.
응.
음. 젓가락, 젓가락. <laughs> 음, 맛있다.
응.
예, 좀 색깔은 <laughs> 보시는 분들은 좀 재밌으시려나? 색깔이 좀 그렇기는 하나.
응.
새우를 좀 먹어볼까요? 새우도 색깔이 막 <laughs> 거무디티하니까 웃깁니다. 음,
어, 드디어 하얀색을 발견.
음, 음, 음,
느끼하진 않다.
음. 그냥 한 개도 안 비리고요. 그냥 조금 단맛? 그리고 이게 피로회복에 좋다니까 아무래도 요새.
음, 음.
왜?
엄마, 엄마 하나도 안 변했어.
엄마 안 변했어?
나만 변했어.
네가 지금 절정판을 먹고 있나 봐. 음. 아, 한번 밥 좀 먹어볼까?
응.
음, 간만 제가 하고 밥 조금만 달라며.
근데 밥이 별로 없어.
더 줘, 그럼?
응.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밥? 음.
밥이 안 보여, 이게.
저도 이거 먹으면 또 변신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음.
음. 아, 이거 진짜 달달하구나.
그냥 다 까매갖고 밥 찾기가 힘들어.
<laughs> 그냥 먹어. 다 먹으면 되지. 뭔데 따라오지? 아, 개구나. 음. 음, 해산물이랑 같이 먹어.
응. 새우도 없어?
음, 새우 있어, 있어. 음. 어디 보자. 나 한 마리 먹었으니까 하나 더 있을 텐데. 왜 새우는 안 보이고 여기 뭐지? 버섯만 보이지?
응?
<laughs> 새우는 안 보이고 버섯만 보이는데 어디 갔지 새우? 있을 텐데 어디?
아니, 그냥 안 봐도 돼.
응?
버, 버섯 얘기 듣고 새우 갑자기.
새우가 싫어졌어 갑자기? 응. 찾으면 줄게. 응. 김치는 제가 좋아하는지라. 새우를 찾아주려고 열심히 먹고 있는데 새우가 어디로 갔을까?
아, 근데 국수가 좀 맵긴 한다.
응?
국수.
아니, 국수 조금 맵지. 그럼 해산물 먹어. 어, 해산물 먹어. 국수 먹지 말고 그러면. 저는 예, 제가 먹으려고 아주 양껏 몇 개 끓였어요. 근데 몇 개 끓였는데 이 오징어 먹물 넣으니까 좀 달달해졌어요, 실은.
응.
음.
음. 우리 아들 입 좀 볼까 어디?
응?
<laughs> 아, 무서워, 무서워.
이거 뭐지? 아, 흘렸다.
왜, 왜? 아, 괜찮아. 나중에 치울게. 다 먹은 거야?
응, 응.
해산물만 먹어, 그러면 게, 게랑 이런 거.
잠깐만.
응. 뭐 입 닦아야겠어.
아니?
<laughs> 입이 완전 무섭네. 앉아, 이제 인사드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입 닦아야 되겠다, 진짜. 예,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됩니다. 절대로 친구.
하하하하.
<laughs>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창피해서 말을 못하는구나.
아,
<laughs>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이게 뭐야?
아.